이게 가능해 보일 수도 있어요. 여기 만약 수가 없다. 그러면은 이런 데 막을 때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어, 일단 삼을 치셨어요. 뭔가를 보셨나요? 일단 이거는 위로 막아, 밑으로 막아야 되죠? 위로 막으면은 바로 이렇게 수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막고, 네, 아래로 두네요.
제가 봤을 땐 아래로 두고 뭐 이런 자리 가지 않을까요?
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런 자리.
이제 이때 꼬부린다는 건가요?
그 한 칸 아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네, 아, 이거는 이게 좋아요.
아니, 또 백이, 백이 사 자리가 생겨갖고.
어, 이거 승부가 예측할 수 없는, 어, 초읽기, 누구 초읽기인가요? 한태, 아, 김규현 기사님 초읽기네요.
김규현 왜냐면 아래쪽으로 가는
그렇지, 백도 차니까 백철기겠지.
어, 이거는 이제 여기서 수를 못 내면은 이제 백도 여기 하변이 있어요. 이, 이것도 생겼기 때문에 많이 위험하거든요. 이런데.
하변 갈 수도 있고 우상변 갈 것도 있고.
네. 어, 그냥 여기 주시네요.
그래, 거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나요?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안정인 것 같아요. 저라면 여기 뒀습니다. 어차피 이거 해도 선수는 다시 뺏어와가지고 못 뺏어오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두는 게 맞나?
근데 거기 막아두면은
네, 이건 진짜 무승부 가시겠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면 백이 확실히 좋은데. 왜냐면 좌변에도 한 따까리 하고 우상변에도 한 따까리 할 거거든.
아니, 왼쪽으로 움직일 때부터 흙이 없었어.
그렇긴 해요.
일단 여기 한번 막아주고 이거 선수 취해주고 다시 흑이 이쪽으로 가면은 그래도 정리가 되긴 해요. 아, 그럼 또 여기가 있나요? 뭐가 많네요.
내가 볼 때는 그건 지금 억지로 두는 거야.
삼을 쳤네요.
어, 삼을 쳤습니다.
백승이 있다는 건가요? 네, 이쪽으로는 못 막을 텐데 백승 있나요? 잠시만요.
아, 당장 급하니까 막았겠지.
그런가요?
음. 아까운데 막았겠지. 저거 진짜 치는 게 아까운 건데
아, 이거 육목 활용하겠다는 건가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이렇게? 어, 잠깐만, 이거 약간 각이 보입니다.
각이 보이는 게 아니고 일단 막, 막는 거지, 급한 거는.
음, 아니다, 각은 없네. 일단 상을 치셨고 여기로 막는 거를 좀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나중에 이런 데가 무섭긴 합니다. 어, 이쪽을 두셨어요? 초읽기에 몰리셔가지고.
왜냐면 뭐 낙이 없잖아. 흙이 왼쪽 이제 왼쪽으로 던데 어, 왼쪽에 또 투자해야지 뭐.
네, 그쵸. 여기서는 실수가 안 나오면은 흑이 여기 다 막힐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네, 여기 수가 없거든요. 그 흑이 이쪽도 조금 무섭기 때문에 이것도 좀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아, 이쪽을 견제하면 안 되겠다.
내가 볼 때 비겼어.
어, 백이 조금 갑자기 좋아 보이네요. 왜냐면은 제가 보기에는 백이 이 자리가 너무 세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근데
이 삼십사 번이 정말 강력하거든요.
백이 굉장히 좋아졌어. 난 백은 이게 둘 라서 한태우 기사가 어떻게
한쪽에서는 초읽기는 아니에요.
아 그쵸. 아직은 초기가 아니고
아직은 초읽기는 아니에요.
아마 백이 좋아지려고 할 때쯤 흑이 막을 거야. 그래서 비길 거야.
네, 그럴 거예요. 흑이 좋나요? 저는 백이 좋은 것 같아요.
백이 좋지.
이게 엠브리오는 이런 상황에서 흑이 좋다고 판단을 해요. 왜냐면 이쪽에 공격할 거리가 너무 많거든요.
그쵸.
근데 결국 막히면은 이쪽에서 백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흑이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백이 좋겠지.
네, 백이, 백이 좋죠.
심리적으로.
어, 자리 쳤습니다.
잘 쳤습니다. 아마 육목을 남기겠다는 것 같아요.
네, 육, 육모를 노리겠다는 것 같아요.
사치면 바로 막았고
아마 육모를 노리는 의도가 아니라면 저길 칠 이유가 없거든요. 네, 한태혁이 선, 어, 잠깐만. 이거 육목 치면은 선수가 없나? 네, 다 치셨어요. 육목 활용하셨어요. 여기서 만약 수가 없다. 수가 없으면 바로 가도 되거든요.
아니면 좌변으로 먼저 가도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게 수가 없어 보이... 어, 아니다. 수가 있네요.
아,
여기서 여, 이쪽 두면 이쪽으로 양수가 됩니다.
바로 수가 나네.
네, 바로 수가 납니다. 한 번 더 막아줘야 되네요, 백이.
그러면은 이런데 요, 그쵸, 거기
네, 네, 여기, 여기 맞겠죠? 어, 그러면 흑도 한 번 더 막아야 돼요. 육목 활용이기 때문에. 저라면 백 썼습니다.
백 잡죠 여기서. 백 아닌가요?
옆으로 하죠.
자, 봐봐. 결과론인데 막힐 거잖아, 여기가. 흑이.
네, 그쵸.
어, 수가 안 난다고. 그러면 아직도 여기는 남아있잖아, 백이.
네, 그쵸. 남아있죠.
그러면 처음 돌아가서 여기를 막고, 물론 결과론이긴 해. 다 막혔으니까 이제 하는 얘기인데, 이거 어딘가 막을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리고 가도, 어?
네.
그러면 여기는 뭐냐, 이 시한폭탄은 다 미리 제거한 거 아니야.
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여기 두면 흑은 질 일이 없었다고.
아, 그건 그렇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비기는 거야.
맞죠, 맞죠.
어. 근데 괜히 여기 손찌검 가서, 어.
어, 지금 주셨,
아까 어디 있었지, 여기서?
네, 네, 여기 두셨습니다. 제가 아까 빠르게, 네,
아, 어, 어,
여기를 적고, 삼 치셨고, 그냥, 어, 이제, 아, 여기
바로 거기 거기 껴막았어.
어, 어.
껴막았죠. 그리고 삼 치고, 여기 맞고, 여기 두시고, 여기, 제가 볼 때는 여기 두셨, 어, 여기를 두셨네요?
사치고 사치고 지금 이제 뭐야?
잠깐만, 여기를 두셨어요. 여기가 무서우셨, 여기가 무서우셨던 것 같아요.
그게 근데 무서울 게 없네.
글쎄요. 이게 초읽기에 몰리면 판단이, 아니 근데 뭔가 의미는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아니, 뭐 어딜 둬도 막히는데.
네, 어딜 둬도 막히긴 해요. 네.
근데 거기보다 아까 그 윗자리가 좀 정확하지 않았을까 하네.
어, 아니, 아, 이게 그건 것 같아요. 여기서 어차피 수가 없다고 흑이 손 빼면은 이런 대로 흑 백승을 가져가겠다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좋아 보이네요. 이쪽을, 네, 네, 지켜봅시다.
일단 초읽기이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자. 이거 랜립으로 막 눌러보려고.
둘 다 초읽기에 몰리, 몰렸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흑이 수가 날 것인가. 안 난다면은 백이 이쪽으로 손을 빼는 수가 있고.
이긴다에 내 손모가지를 걸게. 잠깐만요.
아유, 박정신 손목가 손.
이긴다에 내
그럼 그 손모가지 저한테 <laughs> 옆으로 가주세요.
아,
옆으로, 옆으로 좀 와주세요.
아, 네.
일단 막았습니다.
일단 막았어요. 네, 수가 안 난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수가 없어요. 저도 백승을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는데 이게 또 몰라가지고 아직 흑이 여기가 있긴 해요.
뭐 없는데. <laughs>
아, 아닙니다. 패스가 있습니다. 오픈 오목은 패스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백이 또 지금 여기가 있어요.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자리가 진짜 상당히 괜찮다고 보거든요. 어, 여- 제가 말씀, 제가 말했던 그 자리를 두시네요. 여기서 한태우 기사님이 이 자리를 과연 찾으실지.
그 자리 아니면 뭐 한 칸 왼쪽도 괜찮아 보이고.
솔직히 이 자리 두면은
아, 아, 그 자리, 아, 그 자리밖에 없네요.
이게 이쪽으로 잘못 막으면은 네, 수가 없어요. 잘못 막아도 수가 없어요. <laughs> 수가 없네요.
그건 뭐 잘못 막은 게 아니죠.
잘못 막은 게 아니네요. 아, 근데 이거 은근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근데 어차피 초읽기라서
아니면, 아니면 여기 막으면 어떤가요? 여기 막으면 어떻죠?
여기는 굳이 거길 더 줄 이유가 있나요? 어, 이거는
괜찮지 않나요?
그런가요? 괜찮나요? 괜찮, 뭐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여기 두면 근데 백도 이게 가지고 좀 더 위협적인 것 같아가지고.
여, 여기, 여기 두면은 여기 삼이 있고
아, 맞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삼, 삼이라
아, 아, 맞네요. 거기도 좋네요. 어, 어, 여기까지 치고 사까지 치시는 모습이네요. 결국 제가 말씀드린 자리를 두셨네요. 한태우 기사님이.
그리고 사 치고 그러면
사 치고 에프 사, 에프 사. 음, 네.
그쵸.
일단 이미 두셨어요.
음, 어, 서른 분이 나와주셨네.
어, 그렇네요. 굉장히 많이 몰렸네.
근데 지금 박종훈 기사님 어디 가셨죠?
그러게요.
<laughs> 방금 전에 손모가지 걸고 가셨는데 도망치신 건가? <laughs>
<laughs> 영상각 뽑으려면 박정훈 팔단님이 있으셔야 되는데, 그쵸?
그쵸. 백은 이기는 게 좋죠. 왜냐면 여기서 비기면은 다음 판 무조건 그쵸.
네, 백은 이겨야 됩니다. 네, 비기면은 흑이 유리하거든요.
<laughs>
<laughs> 에이. 백도 지금 상당히 장고 중에 있습니다. 아, 흑이구나. 결국 여기에 막으셨고요. 이게 수가 있나요, 이게?
없죠. 제가 봤을 땐 바로 백이 우변으로 도망가야 됩니다.
그럼 이쪽으로 가면은 진짜 상당히 막기 힘든데. 아, 여기 말고도 딴 데도 있나요? 크게 크게 가는 게 그, 저는 여기가 좋아 보입니다.
그냥, 그냥 넓게 넓게만 가도 일각 음.
네, 일 감, 일 감. 이번 판에 비기면 진 거나 다름없다고요? 아, 근데 뭐 비겨도 이 김균 기사님한테는 상황이 좋기 때문에 뭐 일부러 이렇게 두신 걸 수도 있어요.
김규영 기사님 좋죠. 비길라고.
네, 비기려고.
요, 요거 위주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화면 전환을 많이 하면. 아니 근데 태호는
아, 그런, 그런 측면으로 보면은, 어, 아, 강력하네요.
무자비 했나요?
네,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것도 여기가 있고요.
근데 사실 뭐가 없어요.
요런데, 네, 뭐가 없긴 한데 위협적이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위협적이긴 해요.
제가 봐도 근데 근데 이게 또 실제 당사자들은 또 다르거든요.
네, 당사자들은 그 돌의 한 돌의 그 수의 무게가 조금 훨씬 더, 네, 안전할 때는, 네, 그렇게 보는데 직접 두면은 이 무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실제 당 그쵸? 달라요. 관전할 때는 그냥 아니 뭐 수 안 나겠네 이렇게 보는데 실제 두고 있는 당사자는
이런 수 하나 두면은 압박감이 다르죠.
그 한돌 한돌 둘 때 그게 아, 아예 다르잖아요. 압박감이 완전 다르요.
한 수라도 잘못 두면 진짜 끝나기 때문에. 아니요, 앉아서 둡니다. 그냥 마음대로 두시면 됩니다.
근데 서서 두는 게 저나 한태우 기사나 장원철 기사는 거의 서서 둡니다. 왜냐면은 서서 두면 잘 보여요.
아, 그런가요?
살을 쳐서
잘해 치시네요.
바로 와.
바로 막았고요. 다음 뭐 여기 두실 심산인가요? 아니면은 뭔가, 뭔가 조금 각이 좀 있는데
일단 백이 비티니까
브이씨티가 있나요?
그냥 여기 삼 치고 사 치고 사 삼이죠.
왼쪽으로 막는 게 있는데.
아, 막으면서 사가 되는구나.
아, 맞네, 맞네.
막으면서 사가 되는.
아니, 아니에요. 브이씨티 있습니다.
막으면서 사가 되는데?
사사여백. 네, 거기 칠 수밖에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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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근데 여기 치면은 밑으로 막겠죠?
아래로 막고.
일단 흑이 어, 어찌저찌 선수까지는 방어를 한 것 같아요. 이제 먼저 막으러 가면 이제 진짜 비기지 않을까 싶은데, 음, 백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쪽 안 돼.
아, 아니죠. 아직 육목 활용이 안 돼가지고 카운했어도,
음.
네, 저도 무승부 봅니다. 이쪽을 아마 꼭 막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면 여기가 백의 지금 유일한 공격 지점이기 때문에.
아, 협회장님 아드님입니다. 협회장님 아들.
맞네요.
아, 이러면
역시 여기를 막으시네요.
비김으로 가네.
이건 진짜 비기일 것 같습니다. 서로 상대방 서로 쌍방 간의 그 수가 많이, 네.
이쯤 되면 뭐 합의해도 되거든요.
어? 여기를, 아, 마지막 한 공격이네요. 어, 강하네요. 여기 굉장히 강력하네요. 강력해요. 좋은데요?
응. 사 치고 삼 삼짜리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사 치고 삼 삼짜리 막으면 뭐 없어서.
네.
어.
일단 당장 딱 보기에는 뭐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게 아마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마지막 한 따까리 하고.
네, 이게 정말 무승부 아니면
그쵸. 그쵸, 말로 하죠.
예를 들면 김영진 초단님이 임진우 기사님한테 형 무승부 할래요?
그쵸. <laughs> 저 이번에 <laughs> 저한테 진짜 무승부 신청 한 스무 번 합니다. 진욱이 형 무승부 하자. <laughs> 진짜 그 멘트를 한 스무 번 했어요. 저한테. 진욱이 형 무승부 하자.
어? 아, 그냥 바로 가시네요. 이거는 이제 이것도 뭐가 없죠.
뭐,
뭐가 없습니다. 회색 옷이요? 회색 옷이 어딨죠?
아, 민준이? 아닙니다. <laughs> 협회장님 아드님. 협회장님 아드님.
근데 정말 무승부 신청할 때가 됐다고 보는데,
근데 한태호 기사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기는 게 좋기 때문에 무승부 신청을 안 받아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계속 뭔가 더 보지 않을까.
일단 여기를 또 막으셨어요. 백이 어디? 여기군요, 백이.
그쵸?
지금 이 상황이고. 한태호 기사님은 끝까지 한번, 아유, 버퍼링, 아, 하필 중요한 초읽기 때 버퍼링이 걸려버리네.
어?
한태호 기사님 일단 끝까지 한번 시도할 건 다 시도하고 끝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은 무승부를 하게 되면 명인이 유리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백이삼 초도 뭐 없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한 시 오십삼 분이에요? 허,
음.
시간이 되게 빨리 가네요. 한 시 오십삼 분이라니.
버퍼링이 좀 기네요.
아, 큰일 났는데? <laughs> 아, 이거 케이구요?
케이구? 케이구는 글쎄요. 좋은 수인지 모르겠는데.
아, 흑, 흑이, 네.
흑이 갔을 때?
아직 흑이 갔을 때 나와있다고.
근데 흑이 가도
어, 큰일 났는데 버퍼링 왜 이렇게 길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음, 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에 오픈이 한태호 기사님이라서,
그 판에 무조건 이겨야지.
네, 무조건 이겨야죠. 그럼 이제 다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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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또 지면은, 아니, 또 비기면은 진짜 부담이 커지거든요.
또 비기면 이겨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판에 무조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아니, 비겨도 됩니다. 네 번째 판은 해요.
비기면 안 돼요.
세 번 다 비기면 네 번째 판은 삼십 분 대국을 합니다.
아, 맞네.
삼십 분 대국에서 이제 비기면은 진짜로 김규현 기사님 승이죠.
어, 그러네요. 버퍼 때문에 제가, 제가 보고 올게요. 어떻게 됐나. 아, 근데,
근데 봐도 모르지 않나요? <laughs>
아니, 보러 갔을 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은 방해가 될까봐.
네, 방해, 방해가 될 수도 있어서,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그냥 랜, 랜립은 이제 잠시 놔두고 이쪽으로만 이제 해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한번 노스트라다무스 한번 빙의해가지고 추측해보자.
네, 추측해보죠.
<laughs>
한태우 기사님이 아마 여기 들어왔을 거고 비기기 신청하셨을 것 같아요. 아, 버퍼링이 너무 심하네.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어, 삼, 삼 쳤다, 삼 쳤다, 삼 쳤다.
삼 쳤다. 삼, 삼 치고, 삼 치고. 여기 삼 치고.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삼이 먼저 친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삼 치고, 아래 맞고, 삼 치고.
아래 맞고. 네.
근데 이 삼은 왜 밑으로 막으셨죠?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러면 진짜
왜, 왜, 왜 밑으로 막으셨지? 이게 수가 있나요? 이게 쳤을 때.
브이시티 한번 눌러보죠.
그럴까요? 없는데? 아, 이쪽으로 연결되는 게 좀 무서우셨나 봐요, 순간적으로. 초읽기 때문에, 초읽기이기 때문에 모든 수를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아, 여기 결국 맞습니다.
아, 이러면 흑이, 흑이 사 자리 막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저는, 네. 이러면은, 여기, 네, 여기 두면 이제 진짜로 무승부 같아요.
여기까지 가는데 흑이 아마 박정호 기사님 이거
네, 이제 거의 무승부 단계에 접어든 것 같아요.
지금 이진엔까지 왔고.
무슨, 무슨 거야?
흙, 흙이 여기 두면 이제 진짜 무승부입니다.
이거 무슨 거야? 아까부터 무슨 거야?
아, 손모가지.
<laughs>
<laughs>
무슨 거야? 내가 손모가지 건드렸어.
아깝네요. 제가 박정호 기사님 손모가지 간직할 수 있었는데.
아닙니다. 와이파이 여기 있게 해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두고 이제 정말 끝날 것 같아요. 어, 대국 끝나면은 저 잠깐 통화 좀 할게요.
<laughs> 아, 무승부했네요.
아, 무승부했네요. 네.
야, 무승부했네요.
결국 무승부로 대국이 끝나네요.
무섭네요. 아마 지금 점심을 먹고 이 라운드부터 할 것 같거든요.
네, 점심을 먹고 이라운드부터 할 것 같습니다.
협-, 협회장님, 저, 점심 먹고 하죠.
아까는 무승부했어요.
이 라운드. 점심 먹고 하죠.
저도 먹고 다 먹어야지.
다, 다, 다 하고 먹는 거예요?
아, 다 하고 먹는다고요? 아니죠.
다 먹어야지. 지금 두 시인데.
<laughs> 벌써 두 시랑 아마 밥을 먹고 올 것 같습니다.
네, 말소리가 어느, 어느 정도.
밥 먹고 올게요.
<laughs> 어, 박정우 기사님께서 밥 먹고 온다고.
와, 근데 스무, 스물일곱 분이나 보시네요. 정말 많이 보시네요.
아, 방금 협, 협회장님께서 그 농담하신 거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네네.
이거 진짜 옛날 폰 같다.
<laughs> 아, 그게 아니요, 아니요.
에스, 에스 이십오?
그게 공짜폰이기 때문에 갤럭시 와이드라고 보급형.
그거 아닌 것 같아.
아, <laughs> 아, 보급형 맞아요.
다 적어야 아이고.
<laughs> 예.
일단, 그럼 방송,
아이, 돈 좀 벌었으면.
<laughs> 그렇죠.
방송 종료할까요?
방, 방송을 종료하고
아, 이거,
네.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고 오겠습니다.
뭐냐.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예.
네네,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잠깐 올려줘.
아, 예.
<laughs>
<laughs> 형, 저도요.
아, 근데 이게 편집 없이 그냥 노컷으로 올릴 거기 때문에.
아, 그래?
예, 왜냐면 대, 예,
그럼 이거 한 시간에 훨씬 높게 올린 거 아니야?
네, 그쵸.
대회 대국은 근데 거의 어쩔 수가 없어요.
대회 대국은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저희는 좀 이따가 이국 시작할 때쯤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예, 저, 저희 점심 먹고 오겠습니다.
네.
점심 먹고 한 세 시쯤에 올게요. 세 시 전에 올 수도, 아, 근데 복귀하는 거 구경을 할까요?
네. 어, 그럴까요?
예, 밥 먹기 전까지는
복귀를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제가 가서.
어, 그럼 나 혼자 있어야 되는데. 형, 저 맨, 지금 진웅이 형이 메롱을 하고 가시는데. 일단 여기까지는, 네. 뭘, 무엇을 확인해 보려고 하시는 거죠?
복귀 수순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십구 번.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냥 두시네. 뭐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돼지코 복인가요? 아, 여기를 뒀을 때 어떠냐? 칠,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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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참 치는 것까지. 선치는 거. 똑같은데? 네, 결국 무승부 됐습니다. 지금 복귀 중에 있습니다. 결국은,
움직이기.
음, 아이고, 그럼 그냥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특별한 복귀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 다시 켜.
아까 그냥 그 수순 그대로 가고 있네요. 아, 여기서부터 수순 작성을 안 하셔가지고 다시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작성 때문에 그런 것 같네요.
그다음에 사십사가 여기. 여기 맞아.
일단 그러면은 제 맘대로 방송 종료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물어볼게요.
그, 그 다음에 여기가 사십오, 사십육, 그 다음에 사십칠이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사십팔.
헷,
뭐하노?
헷.
너 여기 나오고 있어?
저 핸드폰 좀 빌려주실 수 있어요?
알아요.
응? 어.
저 찍고 있어가지고.
전화하게?
네, 저 세 시에 가려고 그랬는데.
네. 와우, 잘 보인다.
어, 뭐야, 너 뭐 만졌어?
확대했는데요?
아, 확대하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좀 화면이 바뀌었는데? 잠깐만. 이러면 안 돼. 너 뭐 만졌어?
네, 이렇게 확대했어요.
아, 이거 확대하면 안 되네.
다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아, 더 좋아요? 아니, 이게 대국을 할 때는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아니, 이게 채팅창이 가려져서 제가 봤을 때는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좀 이따 화면 채팅 다시 해. 일단 저희는 점심을 먹고 오겠습니다, 형님들. 점심 먹고 올게요. 안녕. 점심 먹고 오겠습니다.
어, 한별님, 저희 그 서현역입니다. 서현역. 일단 방송 종료 누르셨어요?